아이스 에이지처럼 이렇게 얼어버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보셔야 돼요. 이 김 보이세요? 아, 기다리고 기다렸던 냉동 창고 들어가 보는 시간인가요? 이게 제가 아이스 에이지처럼 이렇게 얼어버리는 거 아니에요? 이 문을 어떻게 여나요, 이거?
문은 제가 열어드리겠습니다.
어머, 무슨 동아줄을 당기니까 요 문이 열려요? 와! 선배님, 너무 추워요.
추우시죠?
이거 뭐예요?
정부 비축품인데 조기입니다.
네. 조기하며 김하며 제가 좋아하는 밥 반찬들이 여기 다 있는데요.
예.
저 이거 한 마리만 주시면 안 돼요?
Oh, I'm hungry.
이거는 저희가 정부 비축품으로 보관하는 품목이기 때문에.
어, 여기 진짜 엄청 중요하고 소중한 공간이었네요. 아, 제가 이렇게 먹고 싶다 한 거는 나중에 따로 한번 그러면 이렇게 사주시는 걸로 하고.
<laughs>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 보셔야 돼요. 이 김 보이세요? 땀 흘리러 가시죠. 전진! 전진! 아니, 그래도 저희가 이 오징어보다는 잘생기고 예쁜 것 같으니 얘들을 배경으로 두고 추억 한번 남기시죠, 선배님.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서 퀴즈 한번 갈까요?
네. 퀴즈 맞히면 상품 있어요?
아, 상품 있죠.
있어요?
예.
어, 뭔가 두꺼운 거 보니까 기분 좋은데요?
예, 준비를 해놨고요.
네, 퀴즈 내주시죠.
여기는 수산물을 보관하는 수협이잖아요.
네, 수협 물류창고요.
그러면 여기에는 수산물만 있다. 아니면 다른 것도 있다.
뭔가 물고기 친구들만 있기에는 저는 다른 애들도 있다.
아, 맞습니다.
정답이에요?
예.
하이파이브! 어, 피디님, 이번에 좀 괜찮은 거 다 봤어요?
아,
자, 볼게요. 하나, 둘, 셋. 여러분, 조태권! 저 이제 퇴근할게요.
안 됩니다.
왜요?
밥은 드셔야죠.
밥 주실 거예요? 그렇죠. 밥 주시면 제가 뭐 한 시간 정도는 일 좀 더 하고 갈게요. 뒤에 있는 이 오징어 딱 넣어서 그 해물 라면 이렇게 추, 추운데 이렇게 딱 뜨끈하게. 아, 그러니까요. 저 오늘 진짜 너무 존경하고 밥상에 올려져 있던 그 뭐 갈치, 고등어 그런 친구들이 진짜 많은 분들의 그런 노력과 노고, 그리고 이 정부에서 이렇게 물고기를 비축하고 있다는 사실도 오늘 처음 알게 돼서 너무 신기하네요, 진짜. 저 출연료보다 병원비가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네, 매니저! 매니저! <laughs>
예, 맛있게 드시면 돼요.
일단 이 옷을 좀 벗고 어, 뭔가 제 내복을 보여드린 것 같아서 갑자기 민망하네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여기 근데 천안에 그 수협 요 물류 창고가 있죠?
서울과 부산의 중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국에 또 보내기가 가장 쉬운 곳이 천안입니다.
선배님, 이거 아까 제가 그 냉동창고에서 열심히 옮긴 친구인가요?
그 친구는 아니고요. 저희는 이제 부식을 따로 사다가 먹는 거고요.
선배님한테 일을 배우면서 선배님 일을 너무 잘하셔서 과연 경력이 얼마나 되실까?
네. 제가 입사한 지는 한 십칠 년 정도 됐고요. 이 물류센터에 근무한 지는 사 년 사 개월 됐습니다.
여기 물류센터에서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채용 공고를 보고 하게 되셨어요?
네. 아, 수협중앙회에서 채용 공고를 내고요. 그러면 거기에 이제 접수를 하고 시험 보고 면접 보고 그리고 채용이 되는.
저 밥 다 먹고 가면 또 어디로 가야 돼요?
경영팀에 가셔서 무슨 일을 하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막 갔는데 막 서류 막 이만큼 있고 막
아, 그렇게까지 많지 않을 거예요.
아니겠죠?
예.
일단 밥 열심히 먹을게요.
예, 맛있게 드십시오.
네, 선배님.
예.
아니, 여기가 경영 사무팀이라고 해서 왔는데 여기는 뭐 하는 팀인가요?
예, 맞습니다. 여기는 입출고를 총괄 관리하는 자리입니다.
아, 그러면 아까 제가 이렇게 딱 했었던 그 뭐 오징어, 진미채, 막 조기 이런 친구들이 입고되고 출고되고를 이 데이터로 볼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관리 비용은 어떻게 돼요? 물류 관리 비용.
그거는 영업 비밀이라 제가 가르쳐 드릴 수가 없고요.
아, 선배님 영업부장님으로 바뀌셨어요?
아, 절대 안 됩니다.
에, 제가 아까 에?
이거는
이거 에? 이거 하는 거 안 돼요?
아, 절대 안 됩니다. 그건. 예.
알겠습니다.
Put your hands in the air.
그래서 이 영업의 흔적이 이렇게 있는 미생 같아요.
<laughs>
<laughs> 물류창고에 막 물품이 없어져가지고 당황하시거나 한 적이 있을까요?
여기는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입고 출고가 수량이 딱 맞기 때문에 수량이 틀릴 수가 없습니다.
어머. 아, 우와.
이 전산으로 몇 개를 빼주세요 지시를 내리지 않으면 물건이 안 나갑니다.
네. 그러니까 입출고를 정말 꼼꼼하게 잘 확인을 해야겠네요.
예.
경력 십칠 년 차 바이브에서 나오는 그 보람된 경험. 네. 그런.
보람된 경험보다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저희가 이제 이 하는 일 자체가 힘든 일이잖아요.
네. 그쵸, 어떻게 보면.
그래서 항상 안전을 먼저 생각해야 되고요. 그래서 안전 무사고로 다치지 않고 하루를 마감했을 때
음. 네, 진짜 여러분 어떤 현장이든 안전이 제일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퇴근 시간이 어떻게 돼요?
퇴근 시간은 다섯 시 퇴근입니다.
퇴근 시간 다섯 시요?
예.
죄송한데 저는 먼저 가도 돼요.
예?
왜냐? 저에게는 조기 퇴근권이 있기 때문이죠.
<laughs>
제가 오늘 일 정말 열심히 잘 배웠고요.
예, 예.
피디님은 이거 없어서 더 일하셔야 돼요.
예.
붙잡고 계세요.
예, 예.
저 대신 많이 시켜주시고 무거운 거.
알겠습니다.
선배님 감사했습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안녕히 계세요.
예.